봐봐, 언니 온다, 언니. 언니. 언니가 어딨지? <laughs> 일로 와, 이쪽, 이쪽. 이쪽. 언니 왔어.
왜 이렇게 울어?
난리야. 깨물지 마, 후추 안 돼. 옳지, 끝.
가자!
야, 끝. <laughs> 끝. 엄마 저거 가져가야 되는데?
뭐야?
얘 잠깐 잡아. 어?
저거 뭐야?
뭐 날아다니는 거? 벌레 같은데? 저거는?
나 약 먹고 있어.
예, 놀자고. 안녕. 봐봐. 이름이 뭐예요?
방울이요.
방울아. 아, 냄새 맡았냐고. 에이야. 아. <laughs> 서로 어디 냄새 맡는 거야? 아이고.
얘 몇 살이에요?
얘 8살이. 3살이야? 애기네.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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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녕해. 안녕. 예, 가세요. 야, 눈 마주쳤어? 잠시만. 그쵸. 인삼 사러 가요? 인삼 사러 가. 냄새 맡지 마. 인삼 사러 갈 거야.
뭐 사게?
인삼.
이거?
어. 안녕하세요. 인삼 사러 왔어요.
오랜만이야.
네, 그래. 안 돼. 지줄라고. 안 돼. <laughs> 이거 능이 어떻게 해요?
여기 13,000원이에요. 이게 300g 해놓은 건데 맛있어요. 아니, 해보고, 알아보고, 그냥 많이.
얼마씩 해요? 그거 4마리 할 거라
아, 재 주려는 거 아니었어요?
조금 주고 <laughs> 또 넣어야죠. 요즘에 안 먹였어. 먹이면 좋을까요?
좋게 좋죠. 먹으면요, 뭐.
얘 엄청 잘 먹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엄청 잘 먹어요. <laughs>
얘 손 든다, 손.
한 대 때려. <laughs> 야, 한 대 때려. <laughs> 때리려고.
어머, 진짜 부드러워.
한 대 때리려고. <laughs> 한 대 때리고 싶어? 그치? 누구야?
얘 그 뚜뚜기 하고 있었는데.
에이. 어떻게. 아! 야, 후추야, 안 돼. 아, 너 아파, 발. 발톱 아파. 발톱 아파. 이상하게 생긴 애가 있어? 후추는 안 돼. <laughs> 가자, 안녕.
후추, 미용실 왔어요? 응? 미용실 왔대요. 후추. <laughs> 어떻게 하나도 안 줄었어. 쟤네. 얘들아.
그 구독자 많이 늘었어?
아, 아니요. <laughs> 야옹. 잘 안 늘더라고.
이게 어느 시점이 있을 거야. 확 느는.
얘네가 모녀인가?
둘이 뭐냐?
그죠? 눈 색깔이 똑같아. 이쁘다.
눈과 팔. 아이, 눈치챘는데, 우리 후추.
눈치챘어. 가지가 미용하고 예쁘게 하고 만나.
아이, 이제 하기 싫은데.
그렇지? 그쵸? 엄마 갔다 올게. 갔다 올게.
후추.
빠이빠이. <laughs> 잘하고 와. <laughs> 가자. <laughs> 저기 보이는 거 봐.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봐. 야, 거기 핥지 마. <laughs> 저기 여기 왜 핥아? 그래서 아주 데리러 가자. 벌써 알았어. 벌써 알았어. <laughs> 그치요? 아유, 다리 아파. 어우, 난리 났어.
응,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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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물, 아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후추 난리 났다.
야, 네, 한 2달 떨어진 것 같네.
간식 하나 먹었어요.
<laughs> 2달 떨어졌다고.
야, 말 겁나 안 들어. 우와, 씨.
<laughs> 그치, 왜 그랬어?
겁나 뺀질, 겁나 뺀질거려.
다 점프하지 마. 일로 와. 아이. <laughs> 깔끔해졌다, 깔끔해졌다. 봐봐. 봐봐. 그치, 얼굴 좀 보자. 아이, 예뻐. 일로 봐봐. 엄마 좀 봐봐. <laughs> 에이, 봐봐.
아주 이제 힘이 많이 없다, 털이.
귀여워. 덜해, 그죠?
살도 그렇다.
살도 약간씩 늘어.
살도 늘어진다, 이제.
그지? 살 많이 찐 거 아닌데 그러죠?
살이 늘어.
이제 9살 돼가니까. 혼자가 편해요.
아니, 아니다. 이건 아니다. 내가 너 짙게 벌어도.
<laughs> 그치야? 아유, 이거 봐. 어디 가자.
야, 얘는 진짜 공부를 잘하더라. 콩 되게 잘 쳐, 쟤 가지고 놀게.
되게 잘 갖고 놀아. 근데 혼자 하니까 그 봤어요? 혼자 하는 거 다 잡아 뜯는 거?
어어어. 야, 우리 지순이는 그렇게 큰 공은 안 갖고 놀거든?
아, 그래요? 얘는 엄청 드리블 잘해요.
와, 근데 드리블 잘하더라.
근데 혼자 갖고 노니까 다 잡아 뜯잖아.
어.
가자.
응.
갈게요. 고생하셨어요. 어디로 갈 거야? 일로 가? <laughs> 맨날 끝나고 이쪽으로 가니까. <laughs> 뭐야? 아니, 식사하셔야 된대. 갈게요.
들어가봐. 들어가봐. 후추야, 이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모, 안녕하세요.
이 정도 추위는 안 춥다 생각해야지.
안 추워, 더워. 그래서 나 지금 고민하잖아. 따뜻한 거 먹을까, 지금 시원한 거 먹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
왜 이렇게 추운데 근데 다 시원한 거 드시더라.
아니야, 얼음은.
난 추운데 왜 시원한 거 드시냐고.
어.
우리 옆에 케이크 카페 가시는데 이분들만 누구였지? 딴 분들은.
어. 그죠? 힘이 없어져서.
얘는 근데 저거 해요. 토이.
토이예요?
토이죠. 사이즈가 작잖아요.
응, 작은데 토이보다 살짝 큰 것 같아요. 살짝 오버됐고. <laughs> 공 사달라고 지금 이러는 거예요.
공 사달라고? 무슨 딸처럼 키워.
예, 공 엄청 좋아. <laughs> 가세요. 자, 공사자, 이거. 이거 살까? 근데 이거 또 다 뜯을 것 같은데. 이거 하나랑. 이거 봐, 이거 예, 이거 살까? 노란색. 예. 그치야, 이거 노란색으로 살까? 노란색. 되게 이쁘긴 한데. 아, 저거 이런, 저거 사자, 그냥. 이거 사자, 이거. 아니야, 기다려. 이거 사줄게, 이거 사줄 거야. 이거 사, 이거 사. <laughs> 일로 와. 아니야, 여기 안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빨리 가야 돼. 줄게, 공. 집에 가서 줄게, 공. 가자. 가자, 옳지. 점프하지 말고. 집에 가서. <laughs> 집에 가서. 빨리 와. 아이, 정신없어. <laughs> 안 돼. 아이, 빨리 와, 가자. 옳지. 가자, 가자. 가자, 집에. 집에 가서 줄게. 여기 안 돼. 여기 찻길이잖아. 빨리 와. <laughs> 집에 가서 줄게. 빨리 와. 공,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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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 빨리. 집에 빨리 가야지. 빨리 축구하지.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집에 가자. 옳지. <laughs> 빨리 가. 우와, 엄청 빠른데? <laughs> 뛰어갈 거야? <laughs> 뛰어갈 거야. 우와, 이거 봐. 우와. 자, 우와. 우와, 우와. 가자. 가자. 아니야, 이쪽이 아니고. 공, 공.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 단풍 구경 안 가도 돼. 이거 봐. 너무 예쁘잖아. 일로 와, 빨리 가. 가자. 네가 나와야지. 후추가 나와야지. 어? 야, 후추는 유튜브인데 후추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 아, 귀여워. 아니, 아니, 아니. 집에 가서 줄게, 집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봐. 와, 예쁘다. 해가 쨍 들어가지고 후추가 하나도 안 보이네. 후추야. 공. 이거. 아이, 귀여워. 너 이거 몇 분 안에 망가뜨릴 거야? 안 망가뜨릴 거지? 갖고 놀까? 옳지. 차, 차고 놀아. 차, 차, 뜯지 마! 뜯지 마! 그래, 차고 놀아야지. 옳지. 드리블! 옳지. 드리블. 아이, 낫다. 드리블. 드리블. 아유, 너무 해가 쨍해서.
안 돼. 드리블. 후추가 한 번도 안 보이네. 나가서 할까, 후추야? 이따가?